그 돼지갈비 숯불은요, 숯불 돼지갈비는 그냥 밥하고 그냥 먹어도 쌈하고 이렇게 싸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요 김치찜은 요거 안 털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한 잔 먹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걸 마셔야 우리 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 이것도 안 먹고 가면은 저 새끼 뭐 맨날 처먹던 거 안 처먹네. 뭐 어떤 음식엔 먹고 어떤 음식엔 안 처먹고, 에? 그런 얘기. 예, 오늘도 예, 제가 맨날 마시는 소주입니다. 소주. 아, 죄송합니다. <laughs> 나도 모르게 그냥 윗방구가 살짝 나와버렸네. 밑으로는 잘 안 나와요. 이걸 많이 이렇게 털면은 여기 공기가 차가지고 이게 나도 모르게 나와요. 저는요, 이거 녹화할 때마다 지금 4시가 다 돼가는데 아침 안 먹고 술 먹습니다. 왜 위 내시경 하기 전날 아무것도 안 먹지 않습니까? 저는 소주로 내시경을 합니다. 이게 들어가면서 내가 알아. 목구멍 넘어갈 때 쫙 알고, 여기 식도 타고 내려갈 때 알고, 위 내려갈 때 쫙 짜리리리리 하고 오는 거 압니다. 이게 내려가면서 쓰라리다 그러면 그 내가 지금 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는 소주로 내시경 합니다. 예. 다른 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야, 아까 술 먹고 안주 먹었냐? 안 먹었냐? 안 먹었냐? 술만 먹으면 흥분해가지고 얘기하다 보면 지금 이만큼 내려왔는데, 아까 먹은 걸로 치고 한 잔. 옆에 누가 있으면 이렇게 짠 하고 딱 하면 그러면 참 좋은데, 아무도 없어.
너는 오늘 유난히 침을 너무 삼킨다. 응? 시작을 암매장을 시켜버릴까 저걸. 지난주에 사실 뭐 그런 농담하고 이제 조크식으로 암매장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 이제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우리 매니저가 좀 많이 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해서. 그래서 오늘 특별히 구독자 1000명 돌파 기념으로 괜찮나 모르겠습니다. 제 마음대로 생각도 안 하고 상의도 안 하고 제가 당하지 마세요. 예. <laughs> 우리 매니저 얼굴을 처음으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예! 박수! 싫어? 와, 인사 이제 할 때 됐어. 이제 계속 뭐, 예? 농담만. 뒤로 오냐? 응. 자, 우리 우리 매니저입니다. 더 가라고? 이씨. 제 매니저입니다. 예. 아, 이름은 뭐 잘 알죠? 예, 우리 코로나가 종식 대된다. 그래서 김종식 씨입니다. 예. 우리 매니저 얼굴 처음으로 공개 한번 하겠습니다. 예. 잘생겼죠? 예. 아, 이 마스크를 너무 쓰고 있어가지고 얼굴에 이제, 예, 마스크 줄 자국이 나긴 했는데, 예.
제가 형님보다 잘생기긴 했죠, 사실은.
지랄을 하고 있네. 마주 보니까 거울 보는 건데 무슨. 제가 좀 더 잘생겼고요. 얘는 이제 얼굴이 보면은요, 얼굴 보면은 좀 이렇게 매니저 같이 안 생겼고, 이제, 아, 뭐 건달 같이 생겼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만은 정말 착합니다. 착하고요. 사실은 요즘 뭐, 저하고 이제 오재미 쇼 하면서 제가 나쁜 말도 하고 막 욕도 하고 참 그랬습니다만은, 지금 뭐 바쁩니다. 예, 요즘 뭐 키우는 가수들이 많고 저는 이제 서열 한 10위로 밀려났습니다. 예. 오늘 처음 공개하는 우리 매니저, 예, 김종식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 인사 한마디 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코미디언 오재미 매니저 김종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잘생겼죠? 예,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예, 아주 저 호감이 가는 그 이게 이거예요. 우리는 이제 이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끊기는 이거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예, 얼굴도 잘생기고, 예,
잘생긴 건?
딸은 이제 다행히 이제 엄마 반 아빠 반 닮아가지고, 너무 이쁩니다. 우리 조카 너무 이쁘고, 그때 이제 우리 식구 타계경 씨, 예, 요즘 바쁘죠?
네네. 네, 사실 뭐 조금 많이 바쁘고 잘 됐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에.
아유, 잘 돼야 돼요. 왜냐면 내가 지금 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내가 전혀 벌지 못하니까.
이제 독거노인을 도우려면 애경이가 많이 고생을 해야 돼서
아, 그래요. 아,
<laughs> 독거노인이시잖아요.
예.
여하튼
독거입니다. 예.
그 친구한테 지금 사실은 올인하고 있는 건 맞고요.
저도 큰 힘이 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안 되는 거 맨날 이거 해봐야 도움도 안 되니까 저는 이제
뭐라? 이런 씨. 구독자 여러분한테 소개했더니 시부랄놈이.
1000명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우리 매니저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왜냐면 생기는 것도 없이 지금, 야, 지금 구독자분들이 너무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제가 한 잔, 예, 고생했다고 한번 따라주겠습니다. 예, 술을 잘 못해요. 한 10병까지 마시더라고, 시바랄놈이.
제가 이거 하면서 가장 곤욕인 게 맨날 이제 하시는 거, 이제 드시는 것만 보다 보니까 막 진짜 침이 꿀떡꿀떡 그냥.
네. 넘어가요. 이거 나도 지금 나도 하면서 침 생기다가 살에 걸린 적이 많아요. 그래서,
그리고 가는 데마다 다 맛집들을 가다 보니까, 왜냐면 또 되게 입이 고급지셔가지고 절대 싸고 냄새 나는 거 안 드십니다.
나는 입이 고급진 게 아니라
항상. 아주 네. 입만 고급지신 거예요. 나머지는 상상에 맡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입만 고급집니다.
근데 너무 맛있게 드시니까 또 그래서
그 혓바닥을 이걸 많이 하다 보니까 혓바닥을 운동 많이 해가지고, 예, 여기 내가 좀 고급집니다. 예. 얘는 아무거나 잘 처먹어요.
제가 편집하면서도 진짜 여러 번 이 음식만 드시는 것만 보면 환장하겠습니다.
뭐 에피소드 있어요? 응. 또 먹고 싶어?
네, 계속 막 저희 사실 끝나고 먹잖아요. 남은 거 지금 먹는데 그 집이 또 생각나고 막 편집할 때마다 침 넘어가고 진짜.
그렇죠. 예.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건데 이렇게 끝나면요, 이거 남은 음식 버리면 아깝잖아요. 그리고 이 맛있는 음식을 버린다는 거는 이거는 중죄야, 중죄. 그래서 끝나고 나서 이제 매니저하고 이렇게 먹습니다. 먹는데 참 가는 곳마다 참 섭외는 제가 해요. 사실 장소는. 이 새끼, 아니, 여기 매니저는요, 이 섭외는 안 합니다. 와서 그냥 찍기만 하고 처먹기만 하고 그러는데, 하여튼 오재미를 위해서, 오재미 구독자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애 많이 씁니다. 예. 제가 오늘 처음으로 우리 구독자 분들 앞에서 내가 짠 한번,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이, 고마워. 아이, 1000명 만드느라고.
야, 얘 또 방송이라고 또 대가리 돌리고 처먹네. <laughs> 아이고, 그냥 처먹던 놈이. 야, 이거 돌려. 아이고, 참. 야, 난 너 술 먹을 때 안 돌리고 먹길래 난 너 목 디스크 있는 줄 알았어. 근데 돌리는구나.
아니, 진짜인 줄 아시잖아요. 그러면 자꾸 방송에서.
근데 한번 먹어봐. 아, 그냥 먹어봐. 일단 담백하게. 먹고 얘기해, 먹고. 맛있지? 아, 내가 처음에 이제 와가지고, 아, 우리 김종식 씨요. 아, 우리 매니저고요. 막 존댓말 썼더니 이게 좀 시건방져져서 갑자기. 그래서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들, 1000명이 되고 뭐 우리 조회수가 뭐 10,000명이 넘은 적도 있고 하지만은, 구독을 좀 많이 좀 더 눌러주시고요. 우리 저 여기서 돈 생기면 우리 좋은 일에 쓰기로 했잖아요. 그죠? 나 공중부양할 때 같이 할래요?
일단 수익이 생기면 불우이웃 먼저 도우고, 불우이웃 도우고 독거노인 도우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남은 돈으로 뭐 소년 소녀 가장이나
예, 예. 그리고 노인, 독거노인. 예. 그건 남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소년, 소녀 가장들이 다 커가지고 회사 다닐 때쯤 되면 우리가, 예, 이게 좀 생길 것 같아서, 예.
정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laughs> 아우, 예, 예. 아우, 예, 예. 아, 우리 김종식 우리 매니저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그동안 이제 하고 싶었던 얘기를 한답니다. 예, 조금 재미가 없더라도 한번 들어.
아니 그냥 간단한 얘기인데 이게 사실은 한번.
예, 예. 큐, 나도 저거 한번 하자. 큐 한번 하자. 너만 하냐? 나도 하고 싶었어. 자, 우리 매니저 큐.
네, 감사합니다. 오재미 TV를 사랑해 주시고 봐주시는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은 구독자 1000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수익에 대한 조건이 좀 생겼는데 시청 시간이 좀 많이 모자랍니다. 4000시간이 돼야 되는데 아직 2370시간인가 돼가지고.
아, 방송 나가는 게, 그러면,
네네. 여러분 한번 틀어주셨으면 끝까지 봐주시는 거, 열이 끝까지 봐주시는
좀, 그러니까, 저녁 때 제가 집에 들어가서 짧게 하는 거 그런 것처럼 하지 말고, 길게, long time, long time. 나 영어 진짜 안 쓰는데, 롱 타임, 길게, 숏 타임 말고요. 롱 타임으로 길게 봐주셔야 저희들한테, 예, 좀 도움이 되고, 예, 나만, 도와드릴 일도 많이 생길 것 같고, 그죠?
롱 타임 30만원, 숏 타임 10만원 길게 좀 봐주시면.
길게. 왜냐면 내가 짧으니까.
네. 요거 그냥 요거 다고요. 저번 주 사실 암매장 뭐 이 있었는데 그 친구랑 뭐 잘 아시다시피 친합니다.
예, 그거 뭐, 예.
친하고 가수들이 이제 저도 몇 명 있었지만 뭐 안타깝게 좀 이렇게 헤어지게 돼서 그 곡이 붕 떴는데 사실 뭐 협박한 거는 맞습니다.
그죠. 그러에 알죠.
부인은 안 하겠습니다. 제가 협박은 했는데 근데 왜냐면 그 돈을 저는 이제 돈을 주고 다 작곡가들한테 다 투자해서 받은 곡인데 근데 회사에 <laughs> 저기 형님하고 애경이 딱 두 명 있는데 이걸 여기다 주기에는 좀
투자했고, 도망갈까봐. 아니, 딱 둘입니다. 근데 여기다가는 잘 안 주려고 그래요. 투자를 안 해요. 왜냐면 그쪽이 낫지.
근데
나한테 투자해봐야 요양원이지.
다음에 형님 곡을 한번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대놓고 얘기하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앞에서. 예, 저는 뭐 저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우리 식구인 탁애경 씨한테는 제가 물심양면으로, 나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애를
물심양면 뜻은 아세요?
뭐 알고 하냐 내가 하는 거지. 예, 하여튼 뭐 적극적으로 알게 모르게 이제 돕겠다라는 얘기예요. 저 아무리 무식해도요, 제가 공과 사는 구분합니다. 그게 지금 맞는 얘기냐, 공과 사가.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많이 좀 믿어주시고요. 우리 처음으로 오늘 우리 탁애경 씨하고 이렇게 같은 식구 딱 둘입니다. 예.
현재는.
예, 현재는 둘인데, 예, 이쪽으로 이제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주세요. 전화 주면은 애경이한테만 힘쓸 거야, 아마. 예. 자, 우리 뭐지? 묻히고 그런다는 게 뭐야? 아까 뭐라고 했지?
네?
암매장 이런 거는요, 그냥, 예, 웃기려고 하는, 내가 웃기려고 만든 얘기고,
네, 절대 저는 암매장한다고 하지 않았고요. 산에 그냥 묻어버린다고 했지 저는 암매장이라고 얘기를 안 했는데
예, 그럼요. 그게 더 무섭다, 이 새끼야. 아유, 씨, 암매장.
내경이가 한국말을 잘 배워서 그래서 암매장이라는 말을
야! 이 암매장은 그냥 우스갯소리지만 산에 묻어버린다는 거는,
그게 암매장.
예, 똑같은 얘기랍니다. 예. 이것도 먹어봐요.
근데 내경이가 진짜 한국말 많이 배웠습니다.
등갈비도.
처음에는 우회전해서 와 그러면 우회전이 뭔지 몰라가지고 제가 <laughs> 어디 딴 데가 있고 막 항상 막 그랬었는데
예, 맨 처음 왔을 때는, 오,
저번 주 제가 편집하면서 보니까 형님보다 한국말을 더 잘하는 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한국말도 모르는 놈이 우리 KBS 우리말 겨루기에 나가서 내가 우리말을 잘 못하는데 우리말 겨루기에 나가가지고 빵점 꼴찌하고, 예, 앞으로 예, 외국어는 제가 안 쓰겠습니다. 예, 우리말 좀 많이 배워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게 오재미 쇼인지 타계경 쇼인지 잘 모르겠는데 갑자기 타계경이 좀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laughs> 저는 나와서 왜 타계경 얘기를 했다는데 죄송합니다.
네, 좀 한마디 좀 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가고.
일단 뭐 저는 이제 형님하고 의리로 이제 계속 가는 사이라 뭐 사실은 저희가 하는 이 방송에 나오는 것들이 거의 농담이 90%고요. 사실 뭐 제가 제일 또 존경하고 제일 사랑하는 형님이고, 애경이야 계약 끝나면 언제든지 갈 수 있는 애지만 제가 또 평생 모셔야 될 분이라서.
왜냐면 나는 계약금을 안 줬기 때문에 평생 모셔야 돼.
네.
근데 우리 매니저하고는, 예, 김종식 씨하고는 진짜 친가족처럼 지냅니다. 애경 씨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돈을 떠나서 이런 문제를 떠나서 그냥 맛있는 거 그냥 이렇게 찍으면서 먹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끼리 만나서 밥 먹고 친가족처럼 이렇게 지내고 있다라는 걸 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아무튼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독거노인을 너무 챙겨줘서 네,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네, 한 말씀. 이제 또 나올 거 아니잖아.
그렇죠. 네.
맨날 무슨 나오면 너가 나오면 되니? 아유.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예, 한마디만 딱.
기억이 잘 안 나는.
예, 하여튼 뭐.
네, 여튼 오재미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요. 예. 예, 예.
네.
하여튼 열심히, 예, 둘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많이 좀 지켜봐 주시고, 예. 많이 좀 이뻐해 주시고, 구독 좀, 예. 꽁꽁꽁 눌러주세요. 그냥 독거노인 돈 다 생각, 돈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솔직히 남겨주십시오. 저희도
좀 남겨주세요. 예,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 그게 저한테 많이 도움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모신 우리 매니저 김종식 씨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빨리 가, 네 자리로 가.
이만 퇴청하겠습니다.
대참? 네가 내 좌희정이야, 우희정이야?
아유, 하여튼 오늘 1000명, 구독자 1000명이 넘었기 때문에, 예, 1000명이 넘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 매니저가 감사하다라는 뜻으로 인사를 드렸고요. 이제 좀 자영업자를 이렇게 도와드리는 그런 거를 떠나서 조금 이제 좀 바꿀 거예요. 예, 컨셉을 좀 바꿔서, 예. 아, 저는 이제 낚시를 좋아하니까, 예. 좀 붕어 낚시 좋아합니다. 낚시하는 것 같도 좀 찍고, 그 게스트도, 좀 제가 이제 다른 분들한테, 다른 연예인들한테 이렇게 좀 이렇게 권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 그런 걸 잘 못하고 있는데, 좀 앞으로는 좀 뻔뻔해지기로 했습니다. 좀 나와달라 그러고, 뭐 강제로도 뭐 이렇게 좀 해달라 그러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남도 향입니다. 예. 남도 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모십니다. 예. 인천 연수구 동춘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도향. 와서 드시면요, 정말 그 등갈비 김치찜이나 돼지갈비는요, 특히 돼지갈비는 저기 이제 주방에서 이제 연탄불이나 숯불에 이제 고가 숯불이구나. 숯불에서 구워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정말 담백합니다. 예, 정말 담백하니까 한번 시간 되시면요, 예, 와서 남도의 향을 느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재미를 사랑해주신 우리 고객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띠용.
그때만 떠올라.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넌 내게 빠져버렸어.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